2018년도 12월 30일 주일로 마지막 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목 말씀을 결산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그렇게 우리의 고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체험한 자의 고백인 줄 압니다. 2017년도 마지막 주일 메시지가 떠올랐습니다. 복 있는 자로 살았습니까? 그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지난해지요. 복 있는 자로 살았습니까? 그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그 사실 속에 있는 자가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영원전부터 계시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 이 속에 있다는 것이 참 축복입니다. 그래서 2017년도 마지막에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성도님들 다 복 있는 자로 살았습니까? 라고 할 때에 정말 우리가 말씀 속에 있었다면 예, 아멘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세상적인 육신적인 생각하면은 사실 복 있는 자의 삶이 아니잖아요. 아픔도 컸고 모자람도 있었고 모든 것이 부족함인데 무슨 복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 말씀 속에 있었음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참 감사가 되어졌겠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라고 한다면은 지나친 말이 되겠는가? 그렇지는 않지 싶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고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이렇게 말한다면 올바른 신앙의 모습일 줄 압니다. 설상 우리가 지난 일들이 어렵고 한편 막 몸서리치고 치가 떨리는 그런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지금 이 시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거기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고 거기도 하나님의 주관이 있었다 한다면은 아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 아마 크게 기쁘게 여길 것입니다. 뭐 소위 말해서 그 친구 참 잘 자라줬구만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지 않겠는가. 지난 금요일에 우리 김성애 성도에게 문자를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벌써 한 해가 다 가버렸네요. 금년도에는 얻은 것이 더 많은 해였지요. 그렇게 문자를 하나 보냈습니다. 평생을 함께할 사랑하는 아내를 얻었고 특별히 영원한 지옥 백성이 할 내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 답을 가졌고, 또 나를 위하여 기대해 주시는 믿음의 형제를 얻었고, 내가 영원히 축복을 누릴 교회를 얻었음이 2018년도의 축복이라 하겠지요. 그렇게 문자를 하나 보냈습니다. 참 답을 잘 주시거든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답을 주셨어요. 우리 저 김성성도 난 와 안 보이노? <laughs> 사모도 키가 별로 안 큰데 가린다. <laughs> 아멘. 예, 예. 우리 온 성도들에게 다 같은 그런 말이 되겠지요. 한 해의 마지막 시간에 한번 결산을 해보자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시편 기자는 삶 속에서 고백하기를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이 시편을 누가 썼느냐? 아마 다윗이 기록했을 것이다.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만 누가 썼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습니다. 다윗이든 누구든 간에 믿음의 성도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도 다 믿음의 성도인데 오늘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지는 막 그런 축복이 되어질 줄 압니다. 오늘 세 가지의 결산입니다. 기도의 결산, 말씀 복음의 결산, 전도의 결산입니다. 우리가 앞에 2018년도에 복음으로 결단 내리고 전도자로 도전하고 교회 한을 갖자. 이게 2018년도에 우리 표였습니다. 비전이었는데 정말 복음의 결단입니다. 정말 전도자로의 도전입니다. 교회 한입니다. 교회 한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뭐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크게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교회 한을 우리가 이루어드린 것이 아니고 푸는 것이 아니고 다만 기도할 따름이지요. 교회를 두고 우리가 얼마나 기도했느냐, 우리 가정교회에서 얼마나 기도했느냐, 성전된 나라에서 얼마나 기도했느냐, 함께 모여서 공동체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하양동서교회 몸된 교회에서 우리가 얼마나 한을 가지고 기도했느냐, 이제 그게 이 말씀이지요. 오늘 이 세 가지를 한번 결산해보자 이 말씀입니다. 정말 복음에 얼마나 내가 올인했느냐, 정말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저 현장이라는 저 전도 현장을 두고 전도를 놓치지 않았느냐, 더 나아가서 정말 기도 속에 내가 살았느냐. 그 첫 번째로 기도의 결산입니다. 시편 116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기도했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한순간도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작은 소리든 간에 그냥 지나치듯 하는 말일지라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평생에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굳은 일이든 좋은 일이든 간에 나는 전부 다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기도하리로다. 기도의 결산의 고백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할 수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이지요. 부모를 사랑하는 자녀의 마음이지요. 그 본능입니다. 부모를 찾는 것이 본능입니다. 엄마 찾는 것이 본능입니다. 가르쳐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막 우리 엄마 찾습니다. 아파도 엄마를 찾습니다. 그것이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그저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요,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 앞에 평생 동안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그 시간까지 늘 엄마요 아버지요 하듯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기도. 이 속에 모든 축복이 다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 때문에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우리 인생 살면서 좋은 일들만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뭐라고 참 고통의 이야기를 했느냐? 사망의 자리에까지 그 줄이 나를 꽁꽁 메어지는 그런 아픔도 겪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도 겪었습니다. 스올의 고통입니다. 어두움의 고통입니다. 길이 안 보입니다. 답답합니다. 이 스올은 이거는 이 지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고통이 있을지라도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문제 있을 때에 사망의 줄이 나를 올가맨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말입니다. 금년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사망의 줄이 저들을 올가매었습니다. 스올의 고통입니다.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미래가 안 보입니다. 억울합니다. 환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내가 누군지 바로 안다면은 하나님 아버지요 기도할 따름인데 왜 스스로의 목숨을 그렇게 버리느냐 말입니다. 기도할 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이 귀한 영혼인데, 이 귀한 생명인데 누가 우리를 지켜주시느냐. 내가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했습니다. 현실 앞에서도 기도했습니다. 오늘 현실이 얼마나 참 어려웠는지, 사망의 줄이, 스올의 고통이, 환난과 슬픔이, 이게 오늘 현실이잖아요. 이 현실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요. 하늘을 돌이켜보면서 공부한 묵상도 해봤습니다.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었고, 우리 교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많은 일들이 다들 있지 않겠습니까? 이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요 라고 하면서 살아왔는지, 아야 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요 해야 되는데 먼저 병원을 먼저 생각하기도 하고 의사를 먼저 생각하기도 하고 약부터 먼저 생각하기도 하고 말입니다. 다 뭐 필요는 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요. 왜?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교회 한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 이 목사가 아무리 뭐 관심을 많이 가져도 나는 할 수 없어요. 우리 장로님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할 수 없어요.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한이 될 정도로 말입니다. 이게 뭐냐? 기도라는 것이지요. 현실 앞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현실을 두고 기도했습니다. 응답을 확신하는 그런 기도자였습니다. 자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얼굴이 빨개지기까지 간절히 기도했던 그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기도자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는 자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2018년도에 한 해를 마무리 지면서 나는 얼마나 기도의 삶을 살았느냐, 이게 전부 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모를 하잖아요. 기도, 말씀, 전도. 이게 우리 신앙의 전부 다거든요. 이거 말고 뭐가 있겠습니까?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보십시다. 말씀의 결산입니다. 복음의 결산이지요. 이게 제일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안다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성경 66권의 말씀이 그 답답해서 그냥 하나의 위로받기 위해서 읽는 말씀이 아니고 이 말씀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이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응답의 말씀일진데 누구의 말씀이냐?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부모의 말도 권위가 있습니다. 형제간들이 서로 죽게 뭐 해도 약속도 하는 것도 있지만은 부모의 말은 자식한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냐? 은혜로우신 분이시다. 의로우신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여기에 벌써 시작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불신앙을 갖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 우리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이렇단다면은 우리가 성경 66권의 말씀을 읽을 이유는 없지요. 얼마나 말씀을 붙잡았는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기도수첩이라는 말씀이 있고 강단이라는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늘 붙잡고 있습니다. 매일의 말씀이 있습니다. 얼마나 내가 말씀을 붙잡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은 돌봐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기도해야 되겠지요. 아무리 현실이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는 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시나이다. 8절 말씀이지요. 자, 우리의 눈물입니다. 우리의 그 참 어둠입니다. 사망입니다. 넘어짐입니다. 여기서 우리를 건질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다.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붙잡아. 내 영혼을, 내 눈을, 내 눈물을, 내 발을 말입니다. 그 넘어지면서 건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늘 내 곁에 서서 나의 호위무사로 늘 계시는 하나님이라. 내가 생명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리로다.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인생 12가지 문제를 안 가지고 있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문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가지고 있습니다. 웃대 가문에서 내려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우리 성도님들, 초신자들 이 말씀을 잘 알아듣겠는가, 때로는 말씀을 듣는가 그렇게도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이거 한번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말씀을 듣는 것 같아요. 가정 무슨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흐름을 아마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영적인 그 흐름 말입니다. 영적인 유산 그거. 이걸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집안에 내력이 어떤지 그런 걸 이제 부모한테 묻더래요. 아, 그럴 수 있겠다. 맞다. 잘 들었다, 말씀을. 반드시 대물림이라는 것은 있습니다. 내 자식은 참 그렇게 똑똑한데 이놈이 자기와 관계없이 웃대로부터 내려오는 그 문제 때문에 사람이 그만 그렇게 당할 수가 있다 말씀입니다. 이 문제를 무엇으로 해결할 수 있는가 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이지요. 과거보다도 의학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모든 삶이 윤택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적인 문제는 더 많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유리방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말입니다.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오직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에 내가 크게 고통을 당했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아무리 내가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믿었다. 뭘 믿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나에게 뭐 문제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님이다. 그 말씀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 할 때 내가 아멘 했더니만은 그때 하나님 은혜로 내 신경성 위장병, 고질적이고 불치적인 이 병을 하나님 고쳐주셨는데, 고쳐주셨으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냐 하나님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고침받지 않아도 예수는 그리스도지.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능력으로 다 줘도 내 아버지고 아무것도 안 해준다 할지라도 내 아버지라. 한번 생각해봅니다. 하나님은 그만 예수 믿으면은 하늘에서 막 뭐가 떨어지고 막 눈 바라보는 건 전부 다 내 것이 다 되어지고 이러면은 다들 예수 믿을 때인데, 오히려 불신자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더 잘 되어지고 예수 믿는 사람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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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도 더 안 되어지고, 하나님 이거 진짜 불공평합니다. 이래가 어떻게 전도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럴 때 불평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다 줘버리면은, 다 잘 돼버리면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안 믿겠습니까? 예수 믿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올바른 신앙인이 구별이 안 되어져요. 하나님 쓸 사람이 없어요. 쓸 사람이. 그래서 그런 어려운 여건 가운데 환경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자빠지지 아니하고 굳게 서 있는 그 사람을 어느 날 하나님은 들어 사용하신다 말씀입니다. 반드시 그날은 있거든요. 반드시. 인생의 12가지 문제를 어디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청와대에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국회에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저 서울대학교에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저 삼성 저 그룹의 큰 공장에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만큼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오셨느냐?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자 말입니다. 우리가 1년 12달 예수님만 바라보고 왔습니다. 저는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빠도 예수님 바라보고 좌도 예수님 바라보고 1년 12달 목사로서 성도 한 사람으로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왔다는 데 있어서 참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다는 것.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12장 말씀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영원한 해답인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말입니다. 그 9절 10절의 이 말씀인데 11절의 말씀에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믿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도 내 어머니도 나한테 필요하신 분이시지만은 내한테 답을 못 주다는 것이지. 답을 주는 것은 뭐냐? 성경 66권에 여기 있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내 모든 것, 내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것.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모든 사람이 다 거짓말쟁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에 길이 있다, 저기 길이 있다 라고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만이 참된 유일한 길이고 살 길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산입니다. 복음의 결산입니다. 나는 오늘 올 한 해 얼마나 말씀에 아멘하면서 말씀만 붙잡았느냐? 말씀을 붙잡았느냐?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더 나아가서 전도의 결산이지요. 이 말씀이 오늘 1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감사지요. 감사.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 주변에서 많은 사람이 바라봅니다. 저 사람은 저런 형편에서도 어떻게 참 얼굴이 화색이 돌고 저런 여건 저런 상황 속에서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든든하게 살아가는지, 이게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복음 전한다면서 걱정은 조선천지 걱정 다 하고 말입니다. 한숨은 조선천지 걱정, 조선 막 참 <laughs> 한숨 다 내리시고 말입니다. 이래 버리면은 사실은 예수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하나님도 큰 계획이 분명히 있는데 오늘 여기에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오늘 다윗을 하십니다. 다윗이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자랄 때에도 형제간들 가운데서 저 말제 여덟 번째 아들이, 저 제일 동생이 저 들판에 가서 양을 치는 그런 구박을 당하면서 무시를 당하면서 살았습니다. 아버지가 형들을 보내야 되는데 왜 막내 동생을, 막내 아들을 보냈는지 말입니다. 근데 아버지는 믿음 구석이 있었겠지요. 성장 가운데서 골리앗 앞에서 좀 그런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사울 임금 앞에서 여러 번 죽임을 당할 그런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자식한테 배신당해서 도망가는 신세도 되었습니다. 맨발 벗고 얼마나 급했던지 말입니다. 그것도 맨발 벗고 신발도 신지 못하고 저 산길에 도망가면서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불평이고 원망이었는데 근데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그때 그 시간표가 없었으면, 그 과정이 없었으면 오늘의 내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우리가 그래요. 하늘을 돌이켜보면서 지난 날도 볼 때, 아, 그것도 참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내가 승리했다는 말씀입니다. 잔이라는 것은 건배 일할 때에 이게 좋은 일이잖아요. 이겼을 때에 깃발을 높이 들듯이 잔을 높이 들잖아요. 내 삶에 결국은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승리의 길로 반드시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좌절하지 않는 것이 승리자의 고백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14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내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작은 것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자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 가지고 이것이 필요한 저 현장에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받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하나님 모든 백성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보는 데서 내가 지켜나가겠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설상 예수 믿고 어려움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죽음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헛된 죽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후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라는 것입니다. 그 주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 축복을 고백하는 이 고백이야말로 전도자의 고백이기에 이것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을 줄 압니다. 성도 여러분, 2018년도에 우리가 이렇게 살자 했습니다. 복음으로 결단 내리고 전도자로 도전하고 교회 하늘 가자 했는데 이거는 세 가지입니다. 기도와 말씀과 그리고 복음이지요. 말씀과 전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 전부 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압니다. 성경 66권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아십니다. 그분은 나의 기도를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고 내 모든 마음도 아시는 하나님이시라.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시인의 고백이 우리 온 성도의 고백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될 줄 압니다. 5달란트 받은 자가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감사했다는 말씀이죠. 헌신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잘했다 칭찬 듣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에 있듯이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결산의 시간에 대해서 칭찬 듣는 그런 우리 온 성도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예배에 성공하십시다. 예배에 성공하면 기도, 말씀, 전도가 성공되어집니다. 예배를 놓치면 다 놓쳐버려요. 예배를 놓치면 말씀도 놓치게 됩니다. 예배를 놓치면 기도도 놓치게 됩니다. 예배를 놓치면 전도도 놓치게 됩니다. 생명의 귀함도 우리가 모르게 됩니다. 2018년도도 예배 중심으로 살아왔는데 2019년도에 우리가 표상에서 기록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에게 최고의 축복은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렸느냐? 한마디로 이 말씀이에요. 기도, 보고, 뭐 말씀, 전도 이렇게 계산하자 이 말씀이지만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2018년도에 예배 성공자가 되었느냐 이 말씀이에요.
2019년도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배는 서서히 서서히 없어집니다. 교회도 문을 닫게 됩니다. 이번에 뭐 통계 나왔다 그러면 돼요. 미국에 지금 1272개인가 교회 지금 팔라고 내놨다고. 그걸 어떻게 조사를 했는지. <laughs> 지금 미국에, 영국에, 저 독일에 교회가 지금 팔려나고 있습니다. 예배가 안 됩니다. 예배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금 그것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주일학교에 예배가 없어져 버립니다. 아이들이. 우리 어른들도 예배가 없어져 버립니다. 대한민국이 이만큼이라도 복을 받은 것이 예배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배하는 백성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를 든든히 든든히 세워나가도록 복을 주셨는데, 앞으로 이 예배당이 예배가 없어져 버리면은 우리 미래가 없어집니다. 오늘 우리 시대만이라도 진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후대를 든든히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2018년도에도 이런 결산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다짐해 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요, 앞으로 시대가 어떤 시대, 가면 갈수록 한숨 쉬고 가면 갈수록 어려운 시대가 옵니다. 전 세계 한국이 만큼 성장됐기 때문에 우리 한국을 지금 뭡니까? 시기하는 나라도 참 많습니다. 중국이 시기합니다. 미국도 시기합니다. 일본도 시기합니다. 옛날을 무시했습니다. 무시해버리면 우리가 피할 길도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시기를 당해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너져버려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의 후대들을 하나님이 지켜나가시도록. 예, 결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예, 한 번 더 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도다. 예, 이 고백이 우리의 실질적인 고백이 되기를 주의.